오늘 영상은 제주시에 있는 소품샵들을 한번 돌아볼 건데요. 요즘 헬로키티에 빠져서 헬로키티 파는 소품샵 위주로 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점심 먼저 먹고 돌아보도록 할게요. 너무 많다.
고기가 많아.
오.
와, 근데 오이.
면보다 오이가 더 많은 것 같아.
원래 좋아.
좋아.
근데 이 진짜 이 맛에 원래 먹어야 돼.
좋아요.
그렇긴 해.
오. 아, 근데 그때 맛, 맛없게 먹어가지고.
그지?
음,
그때랑 똑같은데?
아닌데?
똑같아. 내가 이거 몇 번 먹었는데.
고기 맛있다.
고기 맛있어.
국물도 되게 진한데. 엄청 시원하네.
음, 너무 맛있는데?
땅콩인가?
음, 땅콩 소스야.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맛이 좀 특이한데 맛있어.
짭짤해. 짭짤한 걸 오이가 잡아줘. 예쁘다. 아, 수면 양말도 있어.
그니까. 양치컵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와, 지비츠도 팔잖아. 아, 여기도 있다.
너무 성인 키트인데?
오.
빛 귀엽다. 이거 귀여운데?
근데 뭐 보잖아?
여름에 어, 수영 수영할 때.
수영. 어, 칼 찔린 거야.
뭐 되게 많다.
그러네. 이거 귀엽지 않아?
괜찮네. 괜찮네. 이거 맞겠지?
이런 건 별로야?
성인 키티야 너무 귀엽긴 해.
오니기리 샤넬백.
구천오백 원 샤넬백 따로 팔아요.
이거 귀엽다.
만두.
우와, 이거 봐. 짜잔. 오늘 날씨 완전 좋아요. 오, 괜찮다.
음. 실리콘 장갑이라는데?
아, 우와, 귀엽다. 아, 이렇게 세트로도 파는구나.
이게 귀엽다.
아, 귀엽네.
얘는 홈프링 키티.
<laughs>
근데 괜찮은데?
삼천 원.
이거 사죠?
키티 승무원. 저번에 이거 샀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다 일본 거다, 그치?
어, 근데 비싸긴 해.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이게 보온되는 건가? 우와, 귀여워. 기장보다 승무원이 더 예쁜 것 같아.
그거 맞아.
좋아하는 음식, 아몬드 파운드 케이크. 얘는 엄마가 만들어준.
애플파이. 키는 사과 다섯 개라는데. 이거 어떻게
너무 짤랑거리지 않아?
키티인데?
우와.
키티였어.
아, 여기 있다.
키티 좀 키티 좀. 얘 뭔데? 완전 그냥 깡패 키티네? 간지남. 어? 근데 귀엽다, 하와이 키티. 하와이, 아니 태닝이 귀엽다니까? 아, 이거다.
아, 머리만 있는 것도 귀여워.
탱글에 있던 게 이거. 얘는 어떤?
<laughs> 튜브 주스는.
응.
뭐? 두부시사? 너무 귀여워.
안녕. 음. <laughs> 이것도 있어, 그치? 귀엽네.
얘는 태닝 미피야?
그런가? 탱글. 이거 괜찮다. 이런 거 좋은데?
귀여워.
파우치.
미니 스테플러래.
우와. 아, 이거 되게 많다, 종류.
근데 진짜 많다니까. 이게 진짜 많아.
어, 우와.
보리꼬리 키티. 실버 키티네.
이거 많이 보이네, 여기. 아, 렌즈통이야?
음, 귀엽다.
우와.
타이머다.
어. 우와. 갸루?
갸루랑.
응. 우와. 미피도 많다.
음.
어. 근데 이천오, 육 년도구나.
엄청 오래된 건데 상태 엄청 좋다.
귀엽잖아.
그러네.
나 이거 살래. 우와. 옛날 그건가 보다. 지치.
이거 좀 신기하다.